이 차량은 엔진을 내리면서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나 그 다음에 이제 항상 문제되는 부분들. 냉각 라인 진짜 이 아우디 냉각 라인 장난 아닙니다. 이렇게 냉각 라인 다 터짐으로 인해서 얘는 엔진을 내려야 돼요. 엔진을 내렸을 때 냉각 라인을 싹 작업해줘야 됩니다. 이 차량은 공기 누설도 많이 생겨요. 공기 누설 때문에도 엔진을 내려야 돼요. 오일이 새서도 <laughs> 엔진을 내려야 돼요. 이게 뭘 하면 엔진을 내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 W12 기통이 뭐 금액이 싸다 그런 걸로 인해서 함부로 샀다가는 큰일 나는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원모터스 인상입니다. 자, 오늘 입고된 차량은 벤틀리예요. 이 벤틀리 차량을 엔진을 내리게 됐습니다. W12 이 벤틀리 엔진 같은 경우는 뭐 사소한 작업을 해도 엔진을 내려야 돼요. 근데 이 차량은 중고차를 사오셨는데 보증수리로 헤드 가스켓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헤드 가스켓에서 누유가 되고 이리저리 엔진오일 누유가 돼서 엔진을 내렸는데, 이 차량은 엔진을 내리면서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나 그 다음에 이제 항상 문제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이 차량은 어떤 작업들 때문에 엔진을 내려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사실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됐어요. 그 다음에 지금 실린더 헤드는 수리를 해서 올라갔어요. 근데 이제 타이밍 맞추는 법이라든가 문제되는 부분들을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키게 됐고, 찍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W12 아우디 엔진을 수리하는 영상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면 타이밍 정렬 중이거든요. 이 cam adjust 같은 경우는 캠샤프트와 한 몸이에요. dowel pin이 있어가지고 캠샤프트의 한 몸이에요. 그래서 캠샤프트가 맞으면 cam adjust가 맞는 거예요. dowel pin이 없는 차들은 캠샤프트와 이 cam adjust가 일체가 아니기 때문에 이 오일 구멍을 맞춰줘야 되는 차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타켓이 움직여서 타켓을 고정하는 툴이 있는 차도 있어요. BMW 같은 경우는 캠샤프트를 고정하고 이 타켓 위치를 맞추는 툴이 또 따로 있어요. 근데 얘는 cam adjust와 타켓이 일체형이고요. dowel pin이 있어서 캠샤프트와 cam adjust가 일체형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캠샤프트만 타이밍 정렬을 하면 이 cam adjust와 타켓은 다 맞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캠샤프트와 크랭크샤프트만 정렬을 하면 타이밍 정렬이 끝나는 거예요. 크랭크 고정 한번 보실래요? 자, 이게 크랭크샤프트 고정입니다. 요 실린더 블럭 옆에 요런 구멍이 있어요. 타이밍 툴을 정렬하는 구멍인데, 크랭크샤프트에는 부채꼴 모양으로 이렇게 메인 저널이 있거든요. 그 메인 저널 부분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 구멍에 얘가 꽂히는 거예요. 우리 맨날 이렇게 젖꼭지라고 그러는데 좀 얘기하긴 그렇지만 어쨌든 그 비슷하게 생긴 그 모양이 메인 저널에 구멍 뚫려 있는 부분에 딱 들어가면서 이 크랭크 축이 더 이상 돌지 못하게 만드는 타이밍 툴 고정하는 방법입니다. 아우디가 대부분이 다 이렇게 생겼어요. 얘를 설치를 하고, 얘를 설치를 하고 크랭크샤프트가 고정이 됐는지 시계 방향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크랭크축 고정을 확인해야 됩니다. 자, 크랭크축이 돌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캠샤프트 고정으로 갑니다. 캠샤프트는 동그란 원 중에 일자로 파져 있어요. 밑에 부분 원이 크고 위에 부분 원이 작습니다. 이 작은 원이 위로 올라오게 해서 타이밍 정렬 툴을 꽂으면 돼요. 이렇게 쏙 하고 들어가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크랭크샤프트 정렬했고 캠샤프트 정렬하고 이 상태로 타이밍 정렬을 해서 조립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쿨러가 들어가요. 쿨러인데 엔진 오일을 냉각수로 식혀주는 쿨러가 들어갑니다. 여기 보면, 여기 보세요. 이물질 장난 아닌 거 보이세요? 긁어내볼까? 이게 이거 일부 빠진 거, <laughs> 이 머드팩도 아니고 이거 보이세요? 이거? 이거? 와, 씨, 미쳤다. 아! 이거 냉각 라인 진짜. 이 아우디 냉각 라인 장난 아닙니다. 이렇게 냉각 라인에 이물질이 많이 생겨요. 열도 많고 냉각수를 잘 안 갈아주다 보니까 냉각 라인에 이물질이 생기고, 이 차량은 냉각수가 이런 이물질이나 부식이나 이런 것 때문에 냉각 라인이 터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우디가 원래 냉각 라인 플라스틱이 깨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특히나 이 W12 기통 같은 경우는 열도 많고 냉각수 관리가 잘 안 되기 때문에 냉각 라인이 항상 문제예요. 그랬고 냉각수에 이물질도 많이 생기고 많이 터진다. 그 냉각 라인이 다 터짐으로 인해서 얘는 엔진을 내려야 돼요. 엔진을 내렸을 때 냉각 라인을 싹 작업해줘야 됩니다. 다 조립을 하면서 냉각 라인이 도대체 어디 위치에 있길래 엔진을 내려야 되는지 그것도 한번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 차량은 공기 누설도 많이 생겨요. 공기 누설 때문에도 엔진을 내려야 돼요. 오일이 새서도 <laughs> 엔진을 내려야 돼요. 이게 뭘 하면 엔진을 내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 W12 기통이 뭐 금액이 싸다 그런 걸로 인해서 함부로 샀다가는 큰일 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부품들 한번 볼게요. 자, 이 blow-by 라인들 호스 전체 다 시켰고요. 이것도 시간 지나면 다 똑똑 부러져요. 아, 이거 얼마나 많은 거예요, 이 호스들이. 이거 냉각 라인 호스, blow-by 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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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호스, 호스, 에? 가스켓, 호스, 장난 아닙니다. retainer, 뭐 이 나머지들은 가스켓이고 벤틀리. 자, 근데 이 벤틀리 이 호스들이요, 이 호스들가 얼마인 줄 아세요? 이거? 호스 한 열 몇 개 되는 것 같은데 근 1,000만 원, 한 900만 원 정도 호스 가격이 나왔어요. 진짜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호스 가려고 엔진 내려야 되고 호스값만 900만 원씩 나오는 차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조심해서 사야 되고, 그 다음에 공기 누설이 되는데 어디서 누설이 되고 왜 엔진을 내려야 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말이 안 됩니다. 네, 엔진이 여기 빼곡하게 차 있고 여기 진공 호스들 봐보세요.
이 진공 호스들 세 가닥이 있습니다. 근데 이 엔진 뒤쪽에 이 라인이 터져요. 이 라인이 터지는데 우리가 막 연막을 넣으면 막 엔진 뒤에서 아마 연기가 날 거예요. 그럼 이 진공 라인을 수리하기 위해서는 또 엔진을 내려야 된다. 진짜 엄청나지 않습니까? 아무리 이게 은박으로 방열돼 있고 잘 고정된다고 해도 엔진 열이 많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얘가 다 깨져버려요. 저 진공 라인이 엔진 뒤쪽, 엔진 뒷차대 쪽으로 해서 아마 증발가스, 퍼지 컨트롤, 연료 증발가스 쪽으로 흘러갈 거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뭐 브레이크 진공으로 갈 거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로 흘러가는데 그 라인이 터져버리면 답이 없습니다. 뭐 브레이크가 밀릴 수도 있고 연료 증발가스는 새면 또 위험하잖아요. 뭐 휘발유 가스이기 때문에 화재의 위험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엔진을 내렸을 때 저런 부위들을 잘 확인하고 경화가 되거나 이렇게 조금 꺾어보면 이렇게 똑 하고 부러지면 전체 다 교환을 해야 돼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걸 또 호스 다 교환하면 진짜 몇 천만 원씩 나오니까 저희도 항상 고민이 됩니다. 내릴 때 해야 되는데 내릴 때 해야 되는데 하면서 그런 고민을 많이 갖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진공 라인도 굉장히 복잡하고, 왜냐면 이 차가 또 터보차저가 달려있어요. 12기통 W12기통이 웅장하게 차 있는데 터보차저가 들어가면서 터보차저에 들어가는 냉각 라인이나 진공 라인이나 이런 것들이 또 얽히고 설켜 있으니까 정말 호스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고난의 연속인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걸 다 조립을 하나하나 하면서 우리가 그 냉각 라인이랑 진공 라인들은 또 어떤 모습을 갖고 있는지, 왜냐면 너무 안 보이다 보니까 내려놨을 때 찍어 놓으면 저도 도움이 되고 저희 채널을 구독하는 정비사분들이나 구독자분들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가 또 냉각 라인과 진공 라인도 동영상을 한번 이렇게 쫙 한번 찍어서 영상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벤틀리 W12 기통 엔진 타이밍 정렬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실린더 헤드에서 오일이 공급되면 이 망을 통해서 VVT의 오일 압력을 걸어서 VVT를 작동시키는 장치입니다. 오일 필터 세척을 잘 진행한 후 장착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좌뱅크 체인 tensioner는 상부 체인 커버 속에 들어있어서 저희가 따로 정렬을 안하고 체인 tensioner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뱅크 타임 체인 같은 경우는 상부 체인 커버에 타이밍 체인 tensioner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상부 체인 커버를 먼저 설치를 한다고 하면 cam adjust의 토크를 제대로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체인의 장력을 2mm 줄 거고요. 2mm 준 상태에서 cam adjust 볼트 토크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차이가 있어. 타이밍 정렬 후 두 바퀴를 회전시킨 후 크랑크를 툴로 고정했고요. 캠축을 고정하는 툴이 자연스럽게 잘 들어갑니다. 좌우 뱅크가 다 잘 들어가고요. 이상으로 벤틀리 CVA W12 기통 엔진의 타이밍 정렬을 완료했습니다.
자, 벤틀리 헤드 가스켓 작업하고 엔진오일 누유 작업을 다 완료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각종 호스만 그때 얘기했다시피 한 호스값만 한 700, 800만 원씩 합니다. 다 와가지고 교환했는데 여기 뒤에 한번 봐보세요. 냉각 라인이 얼마나 복잡한지. 요거 교환하다 보면 하나하나 터져서 실제로 엔진을 세네 번씩 내린 분도 계세요. 뭐 교환하고 올렸는데 또 터지고 또 터지고 해가지고 여러 번 교환한 분들도 계시는데 냉각 라인 다 교환을 했고, 이쪽은 공간을 아예 볼 수가 없어서 뭐 거의 뭐 작업이 너무 어려워요. 이쪽 뒤에 호스들이랑 이런 것들 다 교환을 했고요. blow-by 호스랑 이런 것들도 다 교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잡하니까 이제 모양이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나중에 어떤 부분이 터졌겠구나 예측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 누유 작업 다 완료를 해서 이제 엔진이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 엔진이 올라가기 전에 자, 이 부분, 자, 엔진 뒤쪽에 있는 이 purge control valve 증발가스 라인이거든요. 이 증발가스 라인이 열이 많다 보니까 이 라인이 터져요. 이 라인이 이 뒤로 가서 이 철판 안으로 가거든요. 이 라인이 터져버려도 엔진을 내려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연막을 할 거예요. 연막 테스트를 해서 이쪽 라인에는 터진 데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하고 엔진이 올라갈 거예요. 이 벤틀리 같은 경우는 뭘 해도 공간이 안 나오고 확인이 힘들고, 그 다음에 호스 하나 교환하기 위해서 엔진을 내려야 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올리기 전에 확인할 수 있을 만큼 확인하고 올려야 돼요. 그 다음에 좀 경험이 많아야 되고 어려운 엔진이에요. 그냥 엔진만 놓고 봤을 때는 굉장히 단순하고 그 다음에 뭐 조립이 어렵진 않은데, 이런 호스 라인과 진공 라인과 그 다음에 blow-by 라인이 굉장히 복잡하게 돼 있고 12기통에 터보차저까지 달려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최대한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거 다 확인하고 엔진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벤틀리 12기통 엔진 작업을 완료를 했습니다. 헤드 가스켓도 갈고 누유 작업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호스들을 전체 다 교환하느냐고 이게 부품 수급이라든가 이런 문제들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벤틀리는 이제 호스나 이런 것들은 페이톤이나 공유하는 게 없어서 개별로 벤틀리에만 사용되는 호스들이다 보니까 금액대가 비쌉니다. 페이톤과 같은 플랫폼을 공유하고 있어서 뭐 같이 쓰는 부품들도 많고 한데 벤틀리만 나오는 부품들은 굉장히 비쌉니다. 그리고 물건도 잘 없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잘 문제되는 호스들도 전체 다 교환을 하고, 이 차량은 냉각수 호스나 진공라인 호스 때문에도 엔진을 내려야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전체적인 호스 교환을 다 했습니다. 연식이랑 키로수가 되면 호스는 뭐 깨지거나 터지는 건 아무리 벤틀리라도 항상 터지는 거니까 여러 번 작업하지 않고 다시 엔진 내리는 일이 없도록 한 번에 더 교환을 했고, 지금 제가 평택 이사 때문에 지금 이제 벌써 계약한 지가 3개월이나 됐어요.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이사를 아직 못하는 이유가 일단은 뭐 자금이 없어갖고 돈을 뭐 한 번에 쏟아붓지 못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렸고, 막상 돈을 벌어놓고 나니 허가 문제, 원동기 허가를 냈거든요. 그냥 일반 정비소 허가면 되게 손쉽게 금방 나요. 근데 원동기 허가를 내다 보니까 거의 2급 공업사 수준으로 허가를 준비를 해야 되더라고요. 공장 용도 변경 들어가는데도 또 막 한 20일씩 걸리고, 허가 나오는데도 뭐 15일씩 걸리니까 그냥 한 달이 넘게 갔습니다. 허가도 다 완료가 돼서 이제 다 끝났고요. 이제 공사도 더 거의 다 끝나가요. 그리고 이제 일은 먼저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리프트 공사와 뭐 에어라인 공사가 다음 주 수요일이면 끝나서 일은 시작할 수 있는데, 이제 앞으로 판매 공사를 해서 고객 대기실 만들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남긴 했는데 일은 먼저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언제 오시냐고 이제 많이들 물어보셔서 아마 명절 끝나고는 거기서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이사를 하면서 일을 하든 어쨌든 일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행히 평택 이사 가면서 아무 연고 없는 데를 제가 정비소로 이동하면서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감사하게도 평택 이전하면 선빵으로 입고해 주신다는 분들도 계시고, 지금 아마 이미 그쪽에서 정비해야 될 차량도 지금 있고, 지금 벤틀리 작업 완료했지만 벤틀리 12기통 하나가 압축 압력이 안 나와서 또 평택에 있는 차거든요. 하필이면 그 차량도 아마 평택으로 입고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 W12기통 벤틀리 엔진을 한 번 더 만나볼 기회가 생길 것 같습니다. 그때는 아마 실린더 헤드에 아마 밸브 누설이 있어서 엔진 쪽에 문제가 있는 것 때문에 작업하는 거라 그때 또 영상을 또 한 번 더 평택에서 내리는 벤틀리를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리가 굉장히 잘 끝나서 뭐 누유도 없고 뭐 중간중간 여러 해프닝이 있었지만 이런 작업들 모든 거에 다 담을 수는 없어요. 뭐 오일도 한번 샜었고 동아샤 불량 하나로 엔진을 또 내리기도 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아무리 꼼꼼하게 한다 한다 한들 그런 문제들이 또 한 번씩 튀어나오면 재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12기통이나 등치 큰 엔진들, 8기통 등치 큰 엔진들을 할 때는 조금 더 꼼꼼해야 되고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막 두 번씩 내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오일이 조금 새갖고 한 번 더 내리긴 했는데 나머지 이제 한 번 더 하면서 수리는 잘 끝난 것 같습니다. W12기통 정비하는 걸 사실 많이 만나보기가 쉽지는 않아요. 지금 저희가 뭐 760이나 롤스로이스나 이런 것들은 간간히 조금씩 있는데 아우디 W12기통을 만나는 일은 많지가 않아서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됐고요. 벤틀리는 뭐 얘기했다시피 진공 라인이나 뭐 이런 거 제가 연막도 해보고 그런 점검하는 것들도 보여드리고, 냉각 라인의 복잡함과 뭐 여러 가지 부분들, 그 다음에 배기 온도 센서라든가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 부품도 굉장히 비싸요. 제가 예전에 벤틀리 GTC soft top에 오류가 생겨서 했는데 센서 하나에 500 얼마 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양쪽 센서 교환하면은 1000만 원이 넘어요, 부품값만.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요. 진단은 잘 했다고는 생각하는데 이게 뭐 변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참 어려운 엔진들이고 어려운 차들입니다. 벤틀리 12기통 엔진 수리를 다 완료했고요. 또 평택에서 한 번 더 이 W12기통을 만나볼 수 있는 영상을 한 번 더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W12기통 이 차는 차주분께서 차로 한 지인들 소개까지 해가지고 한 6대는 입고를 해주신 것 같아요. 대부분 다 엔진 수리였고 누유 수리였고 이런 부분들 큰 작업들을 다 소개시켜주고 친구분들까지 다 소개시켜줬고, 이분 차는 한 3대 했고, 믿고 항상 맡겨줘서 항상 감사하고, ONE MOTORS 아니면 뭐 엔진 못 내리니 어쩌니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저희도 실수도 생기고 하긴 하는데 최대한 끝까지 책임지고 마무리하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고, 앞으로는 인천점에서 언제까지 영상을 찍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또 평택점에서 새로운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o, ONE MOTORS. Yeah, 수입차는 우리 손에 맡겨. 정확한 토크 진단, 엔진까지 clean up. 모든 부품 점검 완료, 실력으로 pick up. 벤츠, BMW, 아우디도 오케이. 최고의 기술력은 오직 여기 ONE MOTORS. 정확도 100, 실수는 zero.